모니터 구성품입니다. 모니터 뒷면인데요. 스탠드 조립은 디스플레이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봉된 스티로폼 포장재 위에 올려놓고 조립을 해줘야 됩니다. 스탠드 기둥과 받침대를 끼워준 다음 연결된 이 손나사를 돌려서 고정을 해줍니다. 연결이 됐고요. 끼울 때 이 윗부분을 소리가 나도록 꾹 끼워주고 아래쪽을 눌러주면 조립이 됩니다. 뺄 때는 스위치를 위로 올리고 들어 올려주면 되고요. 스탠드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상하 틸트뿐만 아니라 좌우 이렇게 회전까지도 됩니다. 그래서 스탠드만으로도 이렇게 피벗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.